하이브리드형 리더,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조선시대 누구보다 똑똑하고 돈도 잘 벌고 그림까지 기가 막히게 그린 사람. 게다가 그 아들이 조선 최고의 천재였다면 바로 신사임당입니다. 율곡 이이의 어머니로 유명하죠. 하지만 그게 전부일까요? 그녀는 조선 최고의 여성 예술가였습니다. 벌레와 풀 한 포기까지 살아 숨쉬는 초충도 지금도 국보급으로 평가받습니다. 교육 방식도 파격적이었죠. 억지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. 자연과 삶 속에서 스스로 생각하게 했죠. 그 결과 조선의 천재 율곡 이이의 탄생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돈도 남편보다 더 잘 벌었습니다. 실직한 남편 대신 재산을 관리하고 직접 농장까지 운영했죠. 조선시대, 유교 사회, 여성이 앞에 나서는 게 쉽지 않던 시대입니다. 그 속에서 자기 삶을 지켜낸 그녀. 그래서 이천구 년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지폐 인물이 된 겁니다. 그녀는 단지 현명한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. 예술가, 교육자, 경제인. 신사임당은 한 시대를 이끈 여성 리더였습니다. 당신은 신사임당을 아직도 어머니로만 기억하시나요? 당신이 생각한 신사임당은 어떤 사람이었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